안녕하세요. 인담TV 윤튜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피스만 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슬슬 장마가 끝나고 진짜 여름이 올 텐데 진짜 찐 여름에는 우리 스커트, 원피스만 주로 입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성비 괜찮은 원피스들만 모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아직 좋아요랑 구독 안 눌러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먼저 부탁할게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Let's start!
첫 번째 원피스는 이번 영상에서 유일한 미니 기장이에요. 아주 은은한 하늘색 바탕에 화이트 도트 무늬가 전체적인 룩을 시원하면서도 귀엽게 만들어줘요. 다만 깊은 브이넥이라서 안에 화이트 끈나시를 같이 입어줘야 할 것 같아요. 가운데는 셔링이 들어가 있어서 착용했을 때 전반적으로 늘씬한 느낌을 줬고요. 너무 타이트하지 않아서 더욱 좋았어요. 팔뚝살도 잔뜩 잡혀있는 셔링 덕분에 걱정 없었고요. 셔링 잡혀있는 모습이 꼭 궁중만두 같았어요. 안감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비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밝은 컬러인 만큼 속옷 컬러를 조금 신경 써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비침이 거의 없는 편이죠? 여름 원단이 모두 얇아서 밝은 톤의 속옷을 더욱 자주 입게 되는 것 같아요. 착용했을 때에는 생각보다 편안한 느낌이었는데 저한테는 살짝 가슴 쪽이 떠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저는 소장하고 있던 쿠론 라일락 컬러의 숄더백과 같이 매치해줬고요. 기장은 제 키 백육십일 기준으로 허벅지 삼분의 이까지 내려오는 미니 기장의 원피스예요. 두 번째 원피스부터는 롱한 기장감이고요. 이번에는 화이트 롱 원피스예요. 원단이 바스락거리지만 부드럽고 어깨선이 살짝 안으로 들어가 있어서 어조비인 저에게는 최애의 원피스가 될 것 같아요. 뒤쪽에는 플리츠 주름이 예쁘게 잡혀있고 리본끈으로 되어 있어서 뒷모습이 참 예쁜 원피스예요. 이번에도 쿠론 숄더백을 같이 매치해봤는데 은은한 파스텔 톤이 포인트가 되어줘서 밋밋할 수 있는 원피스를 더욱 우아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다만 화이트 컬러의 안감이 없어서 속옷 컬러는 누드톤으로 추천드려요. A라인으로 툭 떨어지는 패턴에 폭도 굉장히 넓어서 임신하신 분들도 충분히 예쁘게 입으시겠더라고요.
이렇게 벨트를 더하면 또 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서 강추드리는 원피스입니다. 세 번째 원피스는 패턴부터 착용감까지 아주 시원한 원피스인데요. 비록 저에게 찰떡인 원피스는 아니었음에도 너무나 소장하고 싶은 원피스예요. 우선 너무 과하지 않은 스퀘어 넥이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입고 벗을 때도 되게 편하더라고요. 몸통 쪽은 모두 안감이 있어서 크게 비치진 않았고요. 패턴은 자잘한 꽃무늬인데 네이비와 은은한 연보라색 그리고 펀칭이 교차돼서 화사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을 주고요. 허리 라인부터 아래로는 캉캉 치마처럼 단이 나눠져 있어서 전반적으로 심심하지 않았어요. 팔 기장은 칠 부 정도 되는데 입구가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착용했을 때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 사이즈가 애매하신 분들은 하나 아래 사이즈로 입으셔도 될 정도로 전반적으로 널널했어요. 저는 원피스의 패턴을 돋보이게 하고 싶어서 화이트 미니백과 매치해봤는데요. 바로 휴양지로 떠나도 될 것 같은 룩이 완성되었어요. 짧게 크로스로 매면 또 나름 귀엽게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장마 끝나면 저렇게 입고 한강에서 맥주 한잔 하고 싶네요. 앞서 보여드렸던 화이트 원피스보단 아니지만 충분히 여유로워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네 번째 원피스는 파스텔 옐로우 컬러가 아주 예쁜 롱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는 요즘 제 교복이에요. 굉장히 기본 스타일인데 그래서 더 자주 입어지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원피스 중에서 가장 편하거든요. 어깨에는 작은 셔링이 잡혀 있어서 팔 전체의 볼륨감을 잊지 않았고요. 그러면서도 너무 과하지 않아서 더 좋았어요. 기본 round neck인데 너무 좁게 나오지 않아서 답답하지 않았고요. 팔 끝부분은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데 입구를 넓게 디자인하셔서 밴딩이 낑기지 않았어요. 아주 미묘하게 탁한 레몬이라서 너무 형광기 돌지 않아서 좋았고요. 원단이 진짜 얇고 부들부들 보들보들해서 입고 있어도 안 입은 것 같아요. 허리 부분부터 이 단으로 셔링이 들어가 있어서 힘없는 원단의 볼륨을 살려줬고요. 폭겹이라 정말 너무너무 가볍고 진짜 시원해요. 다만 안감이 없기 때문에 비침이 조금 있어서 속옷 컬러는 살짝 신경 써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롱 원피스가 간혹 너무 무거우면 하루 종일 괜히 피곤한 느낌이 드는데 이 원피스는 그냥 다 벗고 다니는 느낌이에요. 주말에 대형마트나 산책 갈 때 입어주기에도 안성맞춤이고 날씨가 조금 시원해지면 크롭 가디건이나 청자켓과 매치해줘도 꾸안꾸 느낌을 내실 수가 있어요. 이 원피스도 원단이 넉넉한 프리 사이즈라서 임부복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블랙과 레몬 컬러 중에서 저는 레몬 컬러를 선택했는데 컬러별로 쟁여두고 싶을 만큼 요즘 너무나 애정하는 원피스예요.
다섯 번째 원피스는 하늘하늘한 랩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가 왜 하늘하늘한지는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우선 원단이 코튼과 린넨 혼용이라서 통기성이 좋고 살짝 힘이 있어서 핏이 예쁘게 떨어지고 어깨 셔링 포인트가 여성스러움을 더해주더라고요. 팔 부분의 밴딩도 너무 꽉 끼지 않고 저한테는 적당했고요. 가슴 여민 부분에 똑딱이가 달려있어서 벌어지는 걸 방지해주니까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랩스커트 디자인이고요. 허리끈을 예쁘게 묶어주시면 허리 라인부터 시작되는 셔링이 사랑스러우면서도 드레시한 분위기를 연출해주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이 원피스는 셀프웨딩 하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요. 분위기가 모든 걸 다 한 원피스예요. 다만 안감이 없고 컬러가 화이트라서 엉덩이 쪽에 속옷 자국이나 비침을 신경 써주셔야 하고 속바지 착용을 꼭 반드시 추천드리고 싶어요. 키가 좀 더 컸다면 더 예쁘게 입어질 것 같은데 오늘도 키장녀는 이렇게 웁니다. 빈바이롤라 버터옐로우 컬러의 가방과 매치해봤고요. 다만 브이넥 똑딱이 위치가 조금 애매해서 저는 좀 더 위쪽으로 옮겨 달아주려고요. 진주 목걸이와 미니 베일을 쓰고 흑백 사진관에 가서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원피스예요. 마지막 여섯 번째 원피스는 연 보라보라한 원피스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요소가 다 들어있어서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특히 저처럼 여름 쿨 톤 라이트이신 분들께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이고요. 사각거리는 원단, 어깨 셔링 포인트, 팔 부분의 여유까지 뭐 하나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었어요. 원단이 얇은데도 불구하고 비침이 거의 없어서 그 부분도 너무 좋았고요. 허리선도 너무 낮지 않아서 키장녀인 저에겐 딱이었어요. 스커트 셔링은 허리에 한 번, 중간에 한 번 있고요. 원단이 형태를 잘 유지하는 편이라 볼륨감도 잘 살아나더라고요. 면 백 퍼센트인데 전반적으로 여유있게 나와서 통기성도 좋았고요. 구김이 가면 가는 대로, 안 가면 안 가는 대로 예쁘게 입어지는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도 두고두고 오래 입을 수 있는 기본 디자인이고 여유로워서 지금보다 살이 쪄도 저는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같은 원단의 허리끈도 같이 와서 부하게 입는 걸 싫어하신다면 허리끈으로 한번 잡아주세요. 리본을 어느 위치에 두냐에 따라서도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원피스예요.
이번에 원피스 쇼핑하면서 정말 많이 보고 입어봤는데 가장 잘 입을 수 있고 오래 입을 수 있는 원피스들을 잘 선택한 것 같아서 전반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어요. 오늘은 마지막 연보라색 원피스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